동석.
광숙 씨, 혹시 우리 연애는 연애고 결혼은 결혼이라고 생각해요?
광숙 조금 당황하며.
그게 무슨 말이에요? 연애하다 보면 결혼도 자연스럽게 생각하게 되지 않나요?
사람들은 흔히 연애하면 결혼을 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연애가 결혼의 예행연습이고 결혼은 연애의 종착지라고. 하지만 이 집에는 조금 다른 바람이 분다. 광숙과 동석 두 사람은 이제 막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고 가족들에게 조심스레 알리기 시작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연애 따로, 결혼 따로라는 조금은 낯선 화두가 던져진다. 광숙과 동석 카페에서 조용히 대화. 동석 미소 지으며 저는 광숙 씨랑 연애하는 이 순간이 너무 좋아서 결혼을 서두르고 싶지 않다는 뜻이에요. 물론 언젠가는 결혼도 하고 싶지만 지금은 그냥 우리 둘만의 시간에 집중하고 싶어요. 광숙. 나도 그래요. 사실 결혼이라는 단어만 나오면 괜히 마음이 무거워지더라고요. 사람들 눈치도 보이고 엄마는 벌써 장모 소리까지 하시고. 그런데 우리만의 속도로 가도 되는 거죠? 동석 진지하게. 당연하죠. 우리 스타일대로, 우리만의 방식으로. 두 사람의 대화는 어쩌면 평범한 연인들의 고민일지도 모른다. 하지만 가족의 기대와 시선, 그리고 결혼 열흘 만에 과부됐다는 무거운 꼬리표까지 광숙의 어깨는 늘 무겁다. 동석은 그런 광숙을 누구보다 이해한다. 그래서 그는 결혼이라는 단어를 조심스럽게 그리고 따뜻하게 다가간다. 일 한 번의 아픔을 겪은 광숙. 광숙은 인생의 큰 변곡점을 이미 한 번 경험했다. 사랑했던 사람과의 이별, 그리고 그로 인한 상실감은 시간이 아무리 흘러도 쉽게 지워지지 않는 깊은 흔적으로 남아있다. 그녀의 마음 한켠에는 다시는 겪고 싶지 않은 슬픔과 두려움이 자리 잡고 있다. 가족들은 그런 광숙을 누구보다 아끼고 걱정한다. 행여나 또다시 상처받을까, 행복을 향한 발걸음이 망설임으로 바뀌지 않을까. 늘 마음을 졸인다.
광숙 역시 가족의 기대와 응원, 그리고 세상의 시선 속에서 자신의 행복을 다시 선택하는 것이 과연 옳은 일인지 스스로에게 수없이 되묻곤 한다. 하지만 광숙은 멈춰서지 않는다. 한 번의 아픔을 겪었기에 더 단단해진 마음으로 더 신중하게 그리고 더 깊은 사랑을 꿈꾼다. 과거의 상처는 그녀를 주저앉히는 족쇄가 아니라 오히려 다시 사랑할 수 있는 용기를 북돋아주는 인생의 소중한 자산이 되어간다. 광숙은 이제 자신의 속도대로 자신만의 방식으로 다시 한번 사랑을 시작하려 한다. 그녀의 조심스러움과 용기, 그리고 가족의 따뜻한 응원은 광숙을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가장 큰 힘이다. 이 동석의 이해와 배려. 동석은 광숙의 지난 아픔을 온전히 이해하려 애쓴다. 그는 단순히 연인으로서 곁에 있는 것이 아니라 광숙이 겪었던 상실과 슬픔, 그리고 그로 인한 조심스러움을 깊이 공감하며 받아들인다. 동석은 성급하게 결혼이나 미래를 이야기하지 않는다. 광숙이 또다시 상처받지 않도록 그녀의 마음이 충분히 치유될 때까지 기다려주고 묵묵히 곁을 지킨다. 때로는 그녀가 아무 말 없이 멍하니 창밖을 바라볼 때도 동석은 조용히 그녀의 손을 잡아주고 말없이 미소 지으며 따뜻한 눈빛을 건넨다. 그의 배려는 말보다 행동에서 드러난다. 광숙이 불안해할 때면 그 어떤 약속도 강요하지 않고 괜찮아, 내가 준비될 때까지 기다릴게라는 묵직한 신뢰를 전한다. 동석에게 사랑은 상대방의 아픔까지도 함께 안아주는 것임을 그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 광숙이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동석은 그 곁에서 조용히 응원한다. 가끔은 가족이나 주변의 기대가 광숙을 힘들게 할 때도 있지만 동석은 그녀가 다시 사랑을 믿을 수 있도록 늘 한결같은 마음으로 곁을 지킨다. 이해와 배려, 그리고 기다림. 동석의 사랑은 조급하지 않다. 그는 광숙의 상처까지도 소중하게 감싸 안으며 함께 성장하는 사랑을 만들어간다. 그래서 광숙은 동석과 함께라면 조금씩 다시 행복을 꿈꿀 수 있다. 삼 연애와 결혼, 각자의 속도. 광숙과 동석의 사랑은 세상에 정해진 공식과는 조금 다르다.
많은 이들이 연애와 결혼을 자연스레 이어지는 한 줄의 여정으로 생각하지만 이 두 사람은 그 길을 서두르지 않는다. 광숙에게 연애는 상처를 딛고 다시 시작하는 용기이고 동석에게 결혼은 서로의 마음이 충분히 무르익었을 때 자연스럽게 맞이하는 결실이다. 주변 사람들은 때로는 걱정스럽게, 때로는 농담처럼 결혼을 재촉한다. 하지만 광숙과 동석은 그런 시선에 흔들리지 않는다. 둘만의 속도, 둘만의 방식이 무엇보다 소중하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기 때문이다. 광숙은 아직 연애 중임을, 그리고 결혼은 조금 더 천천히 생각하고 싶음을 솔직하게 인정한다. 그녀는 과거의 아픔이 완전히 아물지 않은 마음을 억지로 밀어붙이지 않는다. 동석 역시 그런 광숙의 선택을 존중한다. 그는 결혼이라는 단어를 조심스럽게 꺼내며 서로의 감정이 충분히 쌓이고 두 사람 모두가 진심으로 원할 때 비로소 다음 단계를 밟고 싶어 한다. 이렇게 광숙과 동석은 주변의 기대나 세상의 속도에 맞추지 않고 자신만의 리듬으로 사랑을 키워간다. 연애는 연애대로, 결혼은 결혼대로 각자의 속도와 방식이 존중받는 세상에서 이 두 사람의 사랑도 조금씩 그러나 단단하게 성장하고 있다. 이들의 느린 걸음은 결코 뒤처짐이 아니다. 오히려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고 더 단단하게 신뢰를 쌓아가는 시간이다. 그래서 광숙과 동석의 사랑은 조금은 느리지만 그래서 더욱 아름답고 소중하다. 사 주변의 시선과 농담, 그리고 흔들림 없는 마음. 가족과 주변 사람들은 때로는 농담처럼, 때로는 진심으로 결혼을 재촉하거나 걱정의 말을 건넨다. 하지만 광숙과 동석은 그런 말에 흔들리지 않는다. 서로를 향한 믿음, 그리고 자신만의 행복을 지키려는 의지가 두 사람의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든다. 오 조금은 느리고 조금은 다른 사랑. 광숙과 동석의 사랑은 세상에서 흔히 말하는 정상 속도와는 다르다. 누군가는 빠르게 사랑에 빠지고 누군가는 서둘러 결혼을 결정하지만 이 두 사람은 조심스럽게 그리고 천천히 서로에게 다가간다.
광숙은 한 번의 아픔을 겪은 뒤 사랑을 다시 시작하는 것이 얼마나 큰 용기인지 잘 안다. 그래서 그녀에게는 한 걸음 한 걸음이 소중하다. 과거의 상처가 완전히 아문 것은 아니지만 동석의 따뜻한 배려와 이해 덕분에 조금씩 마음의 문을 열어간다. 동석 역시 그런 광숙의 속도를 존중한다. 사람들은 느린 사랑을 답답하다고 말할지 모르지만 동석에게는 이 시간이 무엇보다 값지다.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고 작은 변화와 성장도 함께 기뻐할 수 있기 때문이다. 이들의 사랑은 남들과 다르다. 빠른 결론이나 화려한 이벤트가 없어도 일상 속에서 쌓여가는 신뢰와 따뜻함이 두 사람을 더욱 단단하게 만든다. 조금은 느리고 조금은 다르기에 광숙과 동석은 매 순간 서로에게 더 진심으로 다가갈 수 있다. 이 느림은 결코 약점이 아니다. 오히려 서로의 상처를 보듬고 진짜 사랑이 무엇인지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알아가는 과정이다. 그래서 광숙과 동석의 사랑은 세상에서 가장 특별하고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오늘도 한 걸음씩 앞으로 나아가고 있다. 육아프로의 길. 아직 결혼이라는 종착지는 멀게만 느껴진다. 하지만 광숙과 동석은 지금 이 순간 서로의 곁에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간다. 가끔은 불안하고 가끔은 두렵지만 서로에 대한 신뢰와 애정이 이들의 사랑을 지켜준다. 오늘도 한 걸음 우리만의 사랑을 향해. 광숙과 동석의 사랑은 세상의 속도와는 조금 다르지만 그래서 더 특별하고 그래서 더 소중합니다. 때로는 느리게, 때로는 조심스럽게, 하지만 언제나 서로를 향한 믿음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는 두 사람의 이야기는 다음 회에서도 계속됩니다. 이들의 진짜 사랑이 어떤 결실을 맺게 될지, 그리고 또 어떤 감동과 웃음을 선사할지 함께 지켜봐 주세요. 오늘도 광숙과 동석의 특별한 사랑 이야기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두 사람의 진심 어린 선택과 성장, 그리고 가족의 따뜻한 응원이 여러분의 마음에도 잔잔한 울림이 되었길 바라요. 이들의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응원해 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이 사랑을 더 아름답게 만들어줍니다. 지금까지 뇌피셜 스토리는 본 드라마와 다를 수 있습니다. 인기를 더해가는 드라마 케이비에스 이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는 매주 토요일과 일요일 저녁 여덟 시에 방영됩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찰스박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